몇 주째 온통 코로나19로 난리지만은 지금 사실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셋째 주간을 맞이해가지고 이 시간 잠시 십자가의 신앙에 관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십자가라는 말을 들을 때 우리는 무엇부터 여러분 떠오릅니까? 인터넷에서 그런 조롱하듯 하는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높은 건물에서 밖을 조망해 보세요. 낮에 봐도 한 집 건너 십자가로 가득 덮여 있습니다. 동서남북이 십자가로 꽉 차 있어서 답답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밤에 보면은 휘황찬란하게 치장된 십자가들로 세상이 마치 거대한 공동묘지와 같습니다. 그런 글을 누가 올려놨더라고요. 물론 믿지 않는 사람이 그렇게 올려놨겠지만은 그런 사람들이야 십자가의 의미를 잘 모르니까 십자가를 보고 답답함을 느낀다던가 아니면은 공동묘지를 떠오른다든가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정말 잘 알고 있는가? 물론 그러리라 생각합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잘 안다면은 우리 신앙을 진정 십자가 그 중심에 두는 신앙으로 삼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십자가 그 중심에 서는 신앙, 그런 신앙을 갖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던 처음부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십자가 중심의 신앙, 십자가 중심의 복음전도, 그리고 선교, 그것만을 고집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다시 한번 또 강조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예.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단언하면서 십자가 외에 그 어떤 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 없는 복음은 있을 수 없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완전한 성취를 이룬 장소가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구원 사역을 말씀하시면서 다 이루었다. 당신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다 이루었다. 비로소 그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외치셨습니다. 그것이 말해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 없는 구원, 십자가를 생략한 복음, 그런 건 상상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십자가 복음 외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 우리가 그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 신앙은 십자가 중심에 있는 신앙, 십자가만을 우리 신앙, 아니 우리 인생 전체의 중심에 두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십자가를 중심에 둔다라는 것은 우리가 늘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가 늘 십자가에 우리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을 말할 텐데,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을 대면하게 되는가? 우리 시간 잠시 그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무엇을 대면하게 됩니까? 무엇보다 첫 번째로 우리의 끔찍한 죄와 대면하게 됩니다. 십자가를 중심에 두는 신앙은 십자가 안에서 우리 죄, 그 죄의 끔찍함을 대면해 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라고 말하면은 또는 죄인이라고 말하면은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멀쩡한 사람 두고 왜 자꾸 죄, 죄 그렇게 말하느냐 그렇게 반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죄인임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그는 실로 우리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우리에게 허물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죄악이 있다라는 말씀이죠. 우리 죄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대신 아버지 하나님께 징벌을 받으셨음을 본문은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죄는 하나님의 아들이 징벌을 받아 채찍을 맞기까지 끔찍한 죄라는 사실이죠. 우리 죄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그 끔찍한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큰 끔찍한 죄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십자가를 대면해 볼 때까지는 전혀 우리 그 죄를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죄, 가장 부패한 죄, 우리 영혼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죄는 감추어진 죄입니다. 사실 우리가 전에 알지 못한, 발견하지 못하는 감추어진 죄입니다. 그 죄는 우리의 어떤 외적인 의로움이나 아니면은 선한 행위 뒤에 감추어진 그런 죄입니다. 그 죄는 하나님을 떠난 죄이고 하나님 없이도 내가 의롭고 선하게 얼마든지 살 수 있다라고 믿는 그런 죄입니다. 바로 그 죄가 실은 가장 큰 죄인데 우리 영혼을 파멸시키는 죄가 바로 그런 죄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내가 얼마든지 선하게 의롭게 살 수 있다라고 믿는 그 죄, 예. 그 죄가 우리 영혼을 파멸시키는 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행히도 그 죄는 우리가 스스로는 깨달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죄는 외부로부터 폭로될 때 비로소 밝히 드러나는 그런 죄입니다.
그럼 무엇이 우리의 그 죄, 하나님 없이도 나는 살 수 있어 라고 믿게 하는 그 죄, 그 죄를 무엇이 비로소 폭로할까요? 바로 십자가라는 겁니다. 십자가는 우리 죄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바로 그 죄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지 낱낱이 드러냅니다. 십자가는 그런 우리 죄를 고발하고 우리를 영원한 형벌을 받을 죄인으로 선고합니다. 십자가는 그러한 우리 죄를 찌르면서 너는 죄인이야, 네가 사실 여기 십자가에 달렸어야 하는데, 그런데 바로 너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께서 이 십자가에 달리셨어 라고 우리가 전에는 전혀 몰랐던 바로 그 죄에 대해서 드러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갈보리에 높이 솟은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가 낱낱이 드러내는 우리의 그 죄와 사실 우리 영혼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죄와 비로소 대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가장 먼저 하는 죄는 바로 그 죄를 드러내는 일이죠. 우리 신앙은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이 그 십자가에 달려야 마땅한 죄인임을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십자가는 다른 어떤 것보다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따라서 복음은 결코 십자가 복음이라면은 우리 자아를 치켜 세워주지 않습니다. 당신 뭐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지 않습니다. 만약 복음이 그런 식으로 전해진다면은 그래서 사람들의 자존심을 좀 세워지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복음을 들을 때 만족스러워한다면 그것은 진짜 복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짜입니다. 복음을 들을 때 기뻐해야 하는 것 아닌가? 맞습니다. 그러나 1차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건 복음이 십자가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 복음은 우리 죄를 폭로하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들을 때 먼저 찔리고 아파해야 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이죠. 복음은 우리 죄악을 폭로하고 내 스스로 의롭다 하는 그 태도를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에 부딪히면 먼저 끔찍한 아픔과 고통, 그것을 느낍니다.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리셨다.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바람에, 내가 하나님 의존하지 않고 살 수 있다라고 믿는 바람에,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사는 바람에, 그런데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리셨다. 내 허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처럼 처절하게 고통당하셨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예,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렌즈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실입니다. 복음이라는 또 십자가라는 그 렌즈로 정확하게 우리 실존을 본다면은 우리는 그런 죄와 직면하게 되는 것이, 우리 죄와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영원한 운명을 대면하게 됩니다. 우리의 옛 상태, 즉 죄의 상태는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십자가에 매다는 폭력을 가할 정도로 끔찍한 죄였다.
그 사실을 우리는 비로소 십자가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게 우리가 믿는 십자가 복음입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십자가 복음을 제대로 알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도 알게 되는 것이고, 그때 비로소 그분의 은혜도 또 구원의 기쁨도 우리는 제대로 알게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제대로 볼 때 그때 비로소 우리 입술에 나오는 찬양도 온전한 찬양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이렇게 드리는 예배도 바른 예배가, 하나님께서 진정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이 진정 그와 같은 십자가 중심에서는 신앙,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철저하게 우리의 죄와 직면하게 되는 그런 신앙을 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무엇과 직면하게 됩니까? 우리가 받은 치유를 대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치유를 받게 되었는가 비로소 알게 됩니다. 오늘날 멀쩡해 보이는 사람들도 뭐 다 상처 상처 그렇게 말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다들 뭐 아무 일 없는 듯 하지만은 실은 그 속에 상처가 많은 듯 합니다. 아마도 그럴 겁니다. 그래서 치유가 주된 관심사이고 힐링이 뭐 유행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 종교들, 심지어 뭐 방송에서조차도 뭐 치유니 힐링이니 그런 말들 가장 많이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 정말 상처이고 또 무엇이 진정 우리가 받아야 할 치유인지, 무엇이 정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상처이고 또 어떤 것이 진짜 치유인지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6장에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은 여기서 이 선지자들을 또는 제사장들을 말합니다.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그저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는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가장 큰 상처는 하나님을 떠난 그런 죄로 인한 상처인데, 하나님 앞에 범한 상처인데, 그것이 가장 큰 상처인데, 그 죄가 남긴 상처야말로 우리 영혼과 인생을 무너뜨리는 근본적인 상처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볍게 여기면서, 그런 상처는 그저 눈여겨보지 않으면서 평강하다 평강하다 그런다라는 것이죠. 우리 외적인 상처 또는 뭐 우리 마음의 상처 뭐 이런 것이 없으면 관계로 인한 상처 뭐 그런 것이 조금 아물면은 그저 평강하다 평강하다 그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저 건강하면은, 하는 일이 잘 되면은, 만사가 형통하면은, 뭐 어떤 근심이 없으면은, 그러면은 평안하잖아 평안하잖아, 무슨 문제 무슨 상처 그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 보아야 할 상처를 보지 못하는 그 상태, 그 상태야말로 우리 영혼이 가장 큰 위험과 곤경에 빠진 상태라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 하나님의 아들이 오늘 본문에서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정도로 끔찍한 우리의 죄, 그리고 그 죄로 인한 우리 영혼의 상처를 그저 무시하고 가볍게 보는 상태입니다. 그거야말로 우리 영혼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죠. 유진 피터슨의 그 메시지 성경이라고 있죠. 거기에 아까 읽어드린 그 예레미야 6장의 그 본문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망가졌다. 아주 결단이 나버렸다. 그런데도 그들은 반창고나 붙여주면서 별일 아니다. 괜찮다 말한다. 그러나 절대로 괜찮지 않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혼이 죄로 인해 아주 결단 나버렸는데도 그저 괜찮다고, 외적으로 보일 때 또는 어떤 관계나 상황이나 또는 내 마음 안에서 볼 때 상처가 없을 때, 평안할 때, 안심이 될 때, 그리고 만족이나 기쁨이나 행복 같은 것들을 느낄 때 그저 괜찮잖아, 괜찮아, 그렇게 가벼이 여긴다라는 거죠. 맨 흔히 이야기하는 인생의 상처들에 대해서나 그저 치유니 힐링이니 그렇게 이야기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반창고나 붙이고 있는 데만 열중합니다. 그 사이 그 사람들의 죄, 그 영혼 깊숙이 드리워져 있는 그 죄, 영혼을 갉아먹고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죄, 그 죄가 주는 영혼의 상처, 그에 대해서는 전혀 주목하지 않는, 가볍게 여기는 그런 태도에 대해서 오늘 말씀, 그러니까 예레미야 6장 말씀이 지적하고 있죠. 그런데 본문 말씀, 오늘 이사야 말씀을 보십시오. 무엇이 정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리고 치유에 집중해야 될 상처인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본문은 분명 우리가 나은 자, 우리를 나은 자로 선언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치유를 받은 사람으로 우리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엇으로부터 나았고 어떤 질병, 무엇으로부터 치유를 받았다라는 그런 말씀일까요? 원래 우리에게 있었던 이 심각한 상처라는 것, 심각한 질병이라는 것은 무엇이라 하는 그런 말씀일까요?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이 말씀과 서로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나음, 즉 이 치유는 우리가 누리게 된 평화와 연관이 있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서로 이 두 말씀이 대꾸를 이루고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그런 평화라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히브리어로 샬롬, 여러분 잘 아십니다. 샬롬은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냥 단순히 마음의 안정이나 평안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샬롬이라는 것은 본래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향해 전쟁을 선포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전쟁을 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단이 나고 마는 거죠. 우리 영혼은 죽음에 이르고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전쟁을 선포하시지 않고 뜻밖에도 우리 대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전쟁을 선포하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채찍을 드셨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죄로 인해 하나님과 그 아들 사이에 최초로 그 두 분 사이에 있었던 샬롬이 깨어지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창세전부터, 그러니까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삼위일체로 깊고 친밀한 사귐, 영적인 교제 가운데 계셨던 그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의 이 샬롬이라는 것이 그 순간 깨졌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드시는 채찍 대신 그 아들을 향해 채찍을 드시는 바람에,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죄인의 형틀인 십자가에 달려서 아버지 하나님께 심판을 당하시고 징벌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샬롬 곧 평화가 주어진 거죠. 우리의 치유는 바로 그 하나님과 누릴 수 있게 된 샬롬의 평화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죄로 인한 저주와 심판으로부터 건짐을 받아서 더 이상 하나님의 채찍을 맞지 않아도 되는 그 상태, 이것이 평화, 우리가 얻게 된 샬롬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치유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치유는 하나님의 그 샬롬으로부터 우리에게 흘러나오는 상황을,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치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징계하심으로 주어진 거죠. 따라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온전하고 영원한 치유는 그 치유를 가져다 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십자가를 대면하고 십자가를 마주하고 십자가와 부딪히는 그 순간에 비로소 진정한 치유라는 것은 일어납니다. 그 치유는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샬롬을 깨시고 우리와의 샬롬을 선택하심으로 주어진 치유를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온전한 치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 그 자체가 치유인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그 십자가를 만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만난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맨날 상처니 상처니 뭐 치유니 뭐 그런 건 뭡니까? 그리스도 십자가의 치유의 능력이 부족해서입니까? 모자라서입니까? 왜 자꾸 치유에 목말라 하는지, 세상 사람들이 그렇다 하는 것은 뭐 이해한다 치더라도 예수 믿고 십자가 만난 십자가의 샬롬과 그 샬롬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영원한 치유를 받은, 진짜 치유를 받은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맨날 치유니 <laughs> 상처니 하면서 십자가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길 바랍니다. 거기에 진정한 그리고 영원한 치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매일 다시 경험하는, 매일같이 다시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항상 우리 현실, 매일의 현실에서 만나야 하는 하나님의 치유의 기적이고 능력이고 은혜임을 믿습니다. 매일 십자가와 부딪히는 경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우리는 그로부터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로 인해 주어지는 그 치유의 능력이 이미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영혼을 치유하고 우리 심령과 마음을 치유하고 삶을 치유하고 우리 관계를 치유하고 모든 것을 치유하고 남는 능력임을 믿습니다. 십자가 중심에 서는 신앙이라는 것은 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십자가로부터 우리에게 흘러나오는 샬롬, 그 샬롬으로 인해 주어지는 치유를 경험하는 그런 신앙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십자가를 바라볼 때 무엇과 대면하게 됩니까? 우리가 받은 은혜를 대면하게 되겠죠. 당연히 은혜를 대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기적적이며 큰 것인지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늘 우리는 그 은혜를 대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예, 우리가 징계를 받아야 하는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징계를 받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채찍에 맞아야 하는데 왜요? 죄를 지었어. 하나님을 떠나는, 하나님 없이도 내가 얼마든지 선하고 의롭다라고 믿는 그런 죄죠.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마땅히 채찍을 맞아야 하는데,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드시는 채찍 대신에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 채찍을 드셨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그보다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사실을 가리켜 은혜다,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샬롬의 평화를 누리고 죄의 상처로부터 나음을 입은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또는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밝히 드러내는 사실, 사건, 그것이 바로 십자가인 거죠. 십자가를 우리가 진정 정면으로 마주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짜 은혜가 뭔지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정면으로 마주하는 사람, 그 가슴 깊이 십자가를 끌어안는 사람만이 우리가 얻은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또 놀랍고 기적적인 것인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늘 은혜임을, 우리 삶이 어느 환경 어느 자리에 있든지 늘 그것이 우리 삶 자체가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은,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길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은혜로 인해서 감사가 터져나오고 그 은혜로 인해서 기쁨이 터져나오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느 상황에 있든지. 그런데 우리가 얻은 은혜를 정면으로 정말 경험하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은 반드시 십자가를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봐야 합니다. 십자가 안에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 십자가 안에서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징계를 받음으로 오늘 본문에 우리는 샬롬과 치유를 누리게 되었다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비로소 깨닫게 되는데요. 특별히 우리가 받은 은혜 두 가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는 당연한 거죠. 죄인이었는데 전적으로 십자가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 은혜를 다른 어디서가 아닌 우리는 십자가 안에서 다시 발견하게 되고 또 고백하게 됩니다. 그것을 새삼스럽지만 계속해서 고백하는 그 사람만이 진정 그리스도인일 겁니다. 왕의 아들을 살해해서 이제 사형을 기다리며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 죄수를 갑자기 왕이 방면을 해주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그에게 좋은 옷을 입혀주고 또 면류관을 씌워준 다음에 왕의 식탁에 불러 앉게 해서 저녁을 먹도록 초대해준 그런 사건. 그 사건을 우리가 십자가에 감당할 수 없는 은혜의 사건에 비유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받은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서 15장 10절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자기 존재 자체, 구원받은 복음의 은혜로 인해서 구원받은 존재 그 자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주님을 핍박한 사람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죠. 그런데 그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사도로 불러주었다라는 사실, 은혜 아니면은 설명이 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나 된 것, 그것은 온전한 은혜다. 은혜다라는 이 고백, 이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인데, 그런데 모든 게 다 은혜다라고 정말 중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은요, 겸손한 사람이 그런 게 아니에요. 착한 사람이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모든 것이 다 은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진정 십자가를 마주한 사람, 진정 십자가를 그 심령으로 부딪히는 사람만이 자기가 받은 것이 자기가 누리고 있는 삶이 다 은혜다라는 것을 비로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의로워서, 내가 거룩하고 깨끗해서 지금 내가 된 것이 아니라는 이 사실, 이것이 바로 은혜에 대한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 고백은 십자가를 만날 때 비로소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뭐 성격이 좋은 사람, 착한 사람, 그런 사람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은혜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러니 그것이 은혜다라는 그 고백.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은혜, 내가 이룬 것들 역시 다 은혜로 된 것입니다. 바로 그런 태도입니다. 고린도서 15장 10절에 계속해서 바울이 고백하고 있죠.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그처럼 열심히 사명을 감당한 것, 사도의 직분을 감당한 것, 자신을 다 내어서 주님께 드린 것 역시 다 자기가 한 일이 아니라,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이 고백은 여러분, 겸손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고백은 십자가를 진정 만난 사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진정 만난 사람이라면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반면에 만나지 않은 사람은 그 중심에 진정으로 그런 고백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열심히 헌신한 것, 내가 교회에서 정말 애써서 봉사한 것, 내 몸을 쳐서 복종하기까지 신앙생활한 것, 하고 있는 것, 이것은 다 진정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신앙은 십자가를 만나지 않고서는 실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진정 만난 사람이라면 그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 두 은혜를 기억해야 하고 또 고백해야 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존재, 그리고 지금까지 행한 내 모든 헌신과 봉사와 사명, 또 그것을 향한 나의 모든 인생의 발걸음 모두 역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인 거죠. 그 고백은 십자가와 부딪힌 사람만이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보십시오. 다 은혜 아니겠습니까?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진정 고백하는 사람이 되려면은 우리가 십자가와 만나야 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그 십자가를 대면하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 안에서 진정 끔찍한 우리 죄와 마주치고 직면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안에서 그 죄가 우리에게 주었던 상처로부터 우리가 온전히 해방을 누리고 치유를 받았음을 또한 노래하는 그런 우리가 이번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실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이 신앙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신앙 안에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